인조잔디 시공 현장에 왔고요. 지금 아파트예요. 이 아파트 안에 산책로가 굉장히 잘 꾸며져 있습니다. 예, 중간중간에 운동 보조기구들이 있는데 기존에 깔려있던 인조잔디를 제거하고 여기에 스포츠 인조잔디 이십 밀리미터를 시공할 거예요. 보시면 이렇게 인조잔디가 깔려 있는데 오래돼 있어서 지금 다 누워있는 상태거든요. 여기 보면 인조잔디가 이렇게 다 누워있어서 이거를 다 철거를 하고 진행을 해야 돼요. 지금 이 원사를 봐서는 피피나 아니면 나일론으로 만들었을 것 같은데 여기에 인조잔디를 보호하기 위해서 규사까지 충진이 된 상태인 것 같고요. 이거를 말아서 밖으로 빼낸 다음 트럭에 실어서 이제 폐기물 처리를 해야 돼요. 지금 하나 보여드렸고 나머지 또 다른 곳에 있거든요. 그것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네, 또 다른 곳에 왔어요. 이 동에 이, 이 아파트에 총 다섯 개의 이런 놀이시설물이 있는데요. 아, 운동기구들이 있는데요. 여기에 다 인조잔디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 깔려 있어요. 그렇게 큰 어려운 작업은 아니고요. 어, 철거를 할 때 이동을 하면서 철거하는 거 한 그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지금 이런 식으로 좀 잔디가 떠 있기 때문에 철거는 쉬울 것 같아요. 뭐 굳이 어렵다면 이런 기구들을 받쳐두는 이 기둥에 인조잔디를 이제 포설한 다음 이제 맞춰주게, 맞춰주면서 잘라주는 거, 뭐 그 정도 좀 신경 써주면 될 것 같습니다. 확실히 인조잔디는 이런 곳에 시공한 다음에 규사까지 충진을 해야 또 오래 쓸 수가 있어요. 현장 와서 항상 느끼는 건데 규사 충진을 필요로 하는 곳과 필요하지 않은 곳이 있는데 이제 사람들이 많이 밟는 곳은 규사 충진을 하는 게 정말 좋죠. 자, 이제 마지막 현장 가볼게요. 네, 이제 다른 동으로 왔고요. 여기는 조금 더 커요. 기구가 아까와는 다르게 좀 더 많죠? 예, 여기는 손이 좀 많이 갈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작업을 하고요. 그리고 대망의 배드민턴장. 어떻게 보면 배드민턴장이 메인이죠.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배드민턴장을 철거를 하고 새롭게 깔 거예요. 보통 배드민턴장은 어, 스포츠 이십 밀리미터로 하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스포츠 이십 밀리미터를 하면 테니스장 규격에 맞게 이제 만든 인조잔디를 하게 되는데요. 예, 그렇게 하게 되는데 그걸 사용해서 이제 배드민턴장을 만들면 되는 거예요. 그 보시면 지금 오래됐기 때문에 많이 닳았어요. 닳고 뜯어지고, 예, 수명이 다 된 거기 때문에 인조잔디 교체하는 게 맞고요. 그래도 활용을 잘 하셨고 관리도 깔끔하게 하셨네요. 안녕하세요, 양민철입니다. 예, 간략하게 제가 이게 상황을 보여드렸는데요. 이 현장은 유월 십이일 오전 여섯 시 삼십 분에 도착해서 지금 삼십 분간 쭉 돌아보고 이제 작업을 진행을 할 거예요. 예, 오늘 작업은 인조잔디 철거를 할 거고요. 이 철거 마치면 이제 깔 수 있는 데까지 우선 인조잔디를 깔아봐야겠죠. 그런데 제 생각엔 오늘 철거를, 어, 다 할 수 있을까 모르겠어요. 왜냐면 이제 투입된 인원이 되게 적거든요. 저랑 이제 한 명 이렇게 추가가 됐고, 그러니까 총 두 명의 철거를 하는 거고, 아마 오후나 아니면 일찍 온다면 열 시 정도? 그 정도에 한 두 명 더 올 것 같은데, 어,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도 우선은 진행해 보면서 제가 동영상을 남기며 여러분들께 좀 도움될 만한 팁이 있으면 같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게요. 어, 제가 타고 온 트럭이고요. 좋아하는 차 중 하나죠. 스틱인데 힘도 좋고, 그리고 그래도 연식이, 연식이라고 할까요? 아, 거리. 그 뛴 거리가 사만밖에 안 돼서 안전하게 탈 수 있는 아주 소중한 트럭이죠. 저희가 이제 인조잔디도 지금 싣고 와서 철거를 한 다음에 바로 시공할 수 있게끔 준비를 해 놓기도 했고요. 그 다음에 오전 열 시에는 인조잔디가 다시 더 올 거예요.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받게 되면 이제 철거가 완료됐을 때 인조잔디를 바로 시공할 수 있게 작업을 하면 돼요. 이제 본드도 다 준비를 했고, 이거는 이제 라인 커터라는 건데 배드민턴장 라인 집어넣을 때 사용할 거지만 오늘은 아마 사용을 하진 않을 것 같아요. 아, 철거 장비 보여드리려고 제가 금방 제거했어요. 철거 장비는 이렇게 칼에 달린 헤라. 네, 칼은 이거 구매해서 바꾸면 되니까 이런 헤라, 이게 scraper라고 하죠. Scraper. 네, 칼라 헤라가 있고, 그 다음에 도선 낫, 낫. 이게 낫이 필요할 때가 언제냐면 인조잔디가 사 미터 폭으로 보통 나오거든요. 스포츠는. 그거를 이제 보통 이제 장비로 해체할 경우엔 포크레인으로 이제 밀어서 해체를 한, 해체를 하는데, 사람이 할 땐 그 사 미터를 밀기 어려워요. 왜냐면 일 제곱미터당 규사가 대략 한 이십 킬로그램 정도 들어가는데 굉장히 무겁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자를 때 우리가 나르기 편하게, 그다음에 이제 버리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제 낫 준비해야 되고, 그다음에 사람 손으로 당기기 굉장히 무겁기 때문에 이런 거, 이렇게 갈고리, 갈고리 준비하고, 우선 이렇게 기본적인 세 가지 준비하고, 그 다음 이렇게 달구지 예, 두 개 준비했으니까 이렇게 준비해서 작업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작업을 다시 본격적으로 시작해 봐야겠죠. 제가 좋아하는 짱이랑 형이랑 같이 일하고 있습니다. 어제 집에서 돌아왔는데 오자마자 저랑 일하게 됐네요. 실을 때, 차에 실을 때 잘 실, 실, 실는 이유도 있는데, 운반할 때도 막 운반하는 것보다 좀 한번 말아서 하는 게 좋기 때문에 이렇게 말고 지금 작업을 하고 있어요. 벌써 그래도 막 절반 정도 끝났고, 이게 규사량이 지금 한 일 제곱미터당 이십 킬로그램 들어간 게 어느 정도인지 모르실 거 아니에요? 이게 다 규사거든요. 이 안에 보이세요? 규사 이게 꽉 차 있죠. 양이 상당해요. 이게 무게가 지금 이게 한 일, 이게 지금 자른 게 한 일 제곱미터, 그러니까 가로 일 미터, 세로 일 미터 되는데, 무게가 이 한 장 무게가 이십 킬로그램면 초등학교 저학년 몸무게랑 똑같아요. 지금 일곱 시 오십칠 분이에요. 이제 한 면 다 끝냈고요. 이제 이 규사를 좀 정리를 하고 있어요.
바로 옆에 배드, 배드민턴장이 있기 때문에 배드민턴장을 할지 아니면 바로 올라가는 게 나을지 잠깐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정리를 해놨고, 이제 아파트 시공 같은 경우는 주의할 점이 안전이에요. 어떤 시공 현장이든 간에 안전을 중요하게 생각하겠지만 여기는 동네 주민들이 많이 다니기 때문에 이렇게 쌓아둔 거를 이제 사람들이 밟고 여기 올라와서 놀 수 있으니까 안전바 이렇게 쳐가지고 못 들어가게끔 안전 좀 더 챙겨서 해야 되고요. 아, 이 현장 어차피 철거를 하긴 해야 되는데 가장 쉬운 거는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밑동이 제일 쉽긴 하거든요. 거기부터 쳐내는 게 나은 건지 지금 좀 생각을 하게 돼요. 왜냐면 이게 시공 철거를 이틀 생각할 거면 그게 난데 하루 생각할 거면 여기를 먼저 철거를 해야 되거든요. 좀 고민해보고 바로 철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 이제 결론을 내린 건 여기 말고 다음 현장으로 갈 거예요. 왜냐면 지금 동쪽에서 서쪽으로 이렇게 지거든요. 해가 넘어오니까 분명히 아홉 시 이후부터는 굉장히 뜨거워질 거예요. 작업 조건이 여기서는 그닥 좋은 조건이 아니기 때문에 그늘이 진 곳부터 빨리 처리를 하고, 그다음에 오후에 그늘 진 곳, 여기가 건물이 서쪽에 있으니까 분명히 오후 두 시부터는 그늘이 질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오후부터 작업하는 걸로 스케줄을 잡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아, 팀이 합류하면서 속도가 많이 빨라졌어요. 한 시간에 하나씩 지금 거의 제거하는 중이고요. 이제 작은 구장, 작은 구장이 아니라 작은 그 운동기구 시설, 그 장소만 이제 제거하면 배드민턴장 하나만 남게 돼요. 열 시에 인조잔디가 올 텐데요. 우선 그 전에 빨리, 어, 철거를 마치고 배드민턴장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이제 철거가 다 완료됐어요. 이제 저것만 다 정리해서 화물차에 실어서 보내면 되는데 아직 화물차가 잡히질 않아 가지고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정리가 된 상태고요. 지금 열한 시 이십구 분이에요. 제가 생각한 것보다 좀 빨리 끝나긴 했어요. 어, 만약에 저걸 다 정리한다 하면 천천히 정리해도 목표한 시간보다는 한 네 시간 정도 일찍 끝났기 때문에 아주 만족스러운 일정이었어요. 일단 저거를 점심 먹고 저거를 한쪽에 다 치운 다음 그 다음에 정리를 한번 해야 돼요. 정리한 건 바닥에 지금 규사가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규사 충진대 다 치우고 그 다음에 트렌치에 모래가 들어가지 않도록 조치를 취한 다음 그 인조잔디를 포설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시 연결해서 보여드릴게요.
이제 트럭이 왔어요. 이제 오 톤 축차인데요. 여기에 인조잔디 폐기물을 실어서 보낼 거예요. 충분히 실을 수 있는 크기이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저와 저희 팀원들이 열심히 해야겠죠. 어, 그렇지 않아도 중간중간에 시공하면서 하니까 좀 체력적으로 힘들 수 있는데, 이 같은 경우는 최대한 그늘이 있는 데서 작업하면서 체력, 체력을 좀 회복시키고 있고요. 어, 그리고 이런 날에는 다칠 수가 있으니까 무리하지 않고 일할 수 있는 그런 스케줄 관리가 굉장히 필요합니다. 일단 아파트 아니기 때문에 주민들 이동에 불편함 없이 잘 주변을 봐가면서 안전에 신경 쓰면서 작업해야 되는 게 첫 번째죠. 예, 우선 저도 이거 촬영은 일단 중지하고 작업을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오 톤 축차에 거의 다 실었고 이제 이 정도 나왔습니다. 체력을 많이 써가지고 조금 쉬었다가 다시 작업을 진행해야겠어요. 내일 바로 작업을 할 수 있도록 지금 바닥을 정리하고 있어요. 아침 일찍부터 바로 배드민턴 이 구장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바닥 먼지를 제거를 하고 이제 내일 작업 준비를 맞추는 거죠. 이렇게 한번 하면 하루가 빨라지니까 이런 식으로 지금 작업을 마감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유월 십이일 수요일 오후 다섯 시 칠 분이에요. 예, 작업을 거의 다 끝내고 이제 내일 작업을 준비하고 있는 중이고요. 예, 다음에도 이 작업을 연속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